2014 K리그 대상 베스트 11 수비수 후보 서울 김주영, 서울 차두리.
2014 현대오일뱅크 K리그 대상 베스트 11 DF 부분 FC 서울 차두리 선수, FC 서울 김주영 선수.
축하드립니다.
2014 현대오일뱅크 K리그 대상 베스트 11 수비수 부문 수상자 네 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FC 서울의 차두리 선수는 안정된 수비력이 강점이지요. 활발한 오버래핑으로 FC 서울의 공격력을 배가시켰습니다.
네.
FC 서울의 김주영 선수는 이번 시즌 본팀에서 스트라이커로서의 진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FC 서울 3백의 중심 수비수로 자리한 선수입니다. 수상하신 네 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한 분 한 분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두리 선수.
네, 감사합니다. 우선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FC 서울 최용수 감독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진규를 비롯한 우리 팀 선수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한국 축구에서 차범근의 아들로 태어나서 축구를 해서 뭔가를 인정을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오늘 그런 자리가 돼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저한테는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FC 서울의 김주영 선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오게 되었고 굉장히 영광이고요. 예, 저희 감독님, 코치님들, 또 장비 담당하시는 형부터 다 너무 고맙고, 그리고 저희 팀 동료들 다 고마운데, 저희 뭐 텐백이라 그랬는데 텐백은 아니고 쓰리백인데 진규 형이랑 웅이, 예, 남춘이, 그리고 이번에 전역한 동우 형까지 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예, 저희 집사람 너무 예, 고맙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2014 K리그 대상 베스트 11 미드필더 후보 서울 고명진, 서울 오스마르.
FC 서울의 고명진 선수.
2014 현대오일뱅크 K리그 대상 베스트 11 미드필더 부문 FC 서울의 고명진 선수는 31경기에 출장해서 2골 또 도움 1개를 기록했습니다. 프로 데뷔 11년 만에 K리그 통산 200경기 출전을 달성을 했고요. 공격을 풀어나가는 능력과 또 패스가 아주 뛰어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FC 서울의 고명진 선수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선 2014 시즌 팀이나 저 개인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한 해였고 좀 아쉬운 한 해가 될 줄 알았는데요. 마지막 어제 저희가 내년 시즌 챔피언스 리그 티켓을 따고 저도 뭐 개인적인 상을 받아서 정말 조금이나마 아쉬움을 떨쳐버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12년 동안 있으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 많았는데 어렸을 때부터 저를 지켜봐 주시고 또 이 자리까지 성장해 주신 최용수 감독님께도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저희 팀 선수들 중에서도 올해 가장 많이 고생한 진규 형한테도 고맙다고 전하고 싶고, 또 제가 뭐 정신을 못 차릴 때 옆에서 뭐 좋은 소리 많이 해준 두리 형한테도 꼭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클래식 페어플레이상에 대한 시상이 되겠습니다. 때로는 승패와 상관없이 승부를 초월한 아름다운 스포츠맨십을 보여준 선수, 기억에 오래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올해 그라운드의 신사는 누굴지 아주 소중한 분이 나와주셨다고요?
네, 시상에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올리 슈틸리케 감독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2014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페어플레이상.
FC 서울 축하드립니다.
최고의 페어플레이는 FC 서울이 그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멋진 경기를 보여주는 FC 서울, 지난해에 이어서 또 한 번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네, 클래식 페어플레이상을 수상한 FC 서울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FC 서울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1,000만 원이 주어집니다.
네, 수상 소감 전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FC서울 사장 장기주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페어플레이상을 두 번 연속 수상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공교롭게 우연히 어저께 저희 대한민국이 말레이시아에서 AFC에서 페어플레이상을 수상한 것과 좀 묘한 연관성이 지어지는 게 좀 재밌다고 생각되고, 저희가 세 번째 페어플레이상을 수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하여간 내년에도 저희 무공해 축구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K리그 클래식 페어플레이상 수상을 차지한 FC 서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